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추석에도 일이 밀려 있어서 쉬지 못하고 일을 했어요. 뭐 아무쪼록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 지금 패치가 되면서 경쟁전 연습 기간이 굉장히 길어졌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루드밀라를 잡기 위한 어, 많은 연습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어렵기 때문에 좀 잡는데 까다로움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좀 알게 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제 카르마 사신의 완갑인데요. 완갑을 착용했을 경우에는 어, 상대 힐량을 무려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슈퍼아머가 깨지고 나서 어, 십 초 동안 어, 힐량 구십 퍼센트를 제어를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루드밀라를 잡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자, 하지만 굉장히 아쉬운 점은 이 카르마 자체가 뭐 전투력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루드밀라를 잡는 데 한정적으로 사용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all kill 자체는 워낙에 힘들고, 어, 이 카르마가 다른 뭐 어떤 루드밀라가 아닌 다른 부관을 쓰는 사람한테는 전혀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어, 이 점을 참고하시고 루드밀라 잡는 데에만 사용하시면은 좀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영상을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루드밀라를 뭐 많이 연습을 해보셨을 테니까 제일 짜증나는 게 뭔가요? 일단 멀리 날려버리는 거, 그 날려버리는 거랑 어, 힐량, 힐량이 어마무시하죠. 아직 뭐 사람들이 에테르 각인을 많이 한 것도 아닌데, 어, 굉장히 힘듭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완갑을 차고 있는데 일단 뭐 카르마로 인한 이득은 없어요. 그런데 상대 힐량을 막을 수 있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슈퍼아머 깨지고 나서 십 초기 때문에 사실상 뭐 거의 피를 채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면 오 분 동안 못 죽인 걸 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어, 불바로는 사실상, 어, 완갑을 차지 않으면은 잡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 완갑을 차고 나니까 피가 이렇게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일 분이 아직 되지 않았는데 반피 정도를 뺐고, 어, 이 정도 패턴이라면은, 어, 불바로 all kill도 충분히 가능한, 뭐 실제로 저도 연습을 하면서, 어, 저희 본성, 어, all kill을 불바로 몇 번을 해봤는데 컨트롤 연습이 좀 더 필요할 것 같고요. 자, 불바를 쓰는 분들은, 어, 제일 중요한 게 뭐 화염 상태 됐다고 무조건 달려들지 마시고 항상 저 스킬, 네, 스킬 모션, 루드밀라의 스킬 모션을 본 다음에 공격을 하는 버릇을 들이시면 좀 더 안정적으로 클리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일단 루드밀라의 스킬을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린 후에 보겠습니다. 자, 궁스킬이죠. Spiritual Harmony 눌러보시면 어, 주변의 적을 밀쳐내고, 밀쳐내고예요. 뭐 아시겠지만 멀리 날아갑니다. 밀쳐내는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멀리 막 화면 끝까지 날아가는 경우를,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베리에이션 노트를 눌러보면요, 맨 아랫줄에, 어, 피격당한 대상의 방어력 이백이십을 감소함, 감소시킵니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 두 가지를 보신 다음에 이제 제가 보여드릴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자, 저는 지금 부관을, 어, 루드밀라를 데려갔어요. 상대도 부관이 루드밀라예요. 자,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루드밀라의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상대를 멀리 날려버립니다. 아시겠지만 멀리 날렸을 때 제일 유용한 무기는 더크가 되겠죠. 자, 더크 스킬을 사용하려고 하면은 항상 바짝 붙어 있어서 쓰지 못하셨을 텐데, 자, 한번 보세요. 자, 효과전이를 쏘고 루드밀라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자, 멀리 날아가죠. 그러면서 거리를 확보해줘요. 물론 뭐 매번 그렇진 않아요. 다치로 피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굉장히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비전 스킬 중에 상태 이상 저항 능력을 약화시키는 비전 스킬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삼 단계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chasing을 던져놓고, 어, 루드밀라를 사용합니다. 루드밀라를 사용하면서 효과전이를 쏠 거예요. 그러면, 어, 상태 이상 슈퍼아머가 깨지면서 비전 스킬이 발동을 하고요. 베리에이션 노트를 맞은 다음에 효과전이에 맞으면 자, 순식간에 삼 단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단계가 됐죠. 그러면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화력이 되겠죠. 방어력 이백이십까지 깎아주기 때문에 사실상 뭐 거의 뭐 웬만한 분은 더크 스킬에서 원콤이 나실 겁니다. 자, 조금 전 영상은 효과 전이를 먼저 썼고요. 그럼 이번에는 루드밀라를 먼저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루드밀라를 쓰면서 chasing을 같이 던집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루드밀라 스킬로 슈퍼아머가 안 깨졌는데 효과 전이로 바로 깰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효과전이 한 방으로 삼 단계가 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시작과 동시에 원콤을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루드밀라가 이렇게 멀리 날려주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더크와는 좀 뭔가 찰떡궁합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자, 방금 제 영상은 상대 부관이 루드밀라가 아니어도 제가 루드밀라를 데려가면은 이렇게 금방, 어, 먼 거리를 벌리면서 삼 단계 출혈 충전을 해서 원콤을 낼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어, 잘 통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루드밀라가 아니라 다른 부관들한테도 굉장히 잘 통해요. 그래서 올킬도 해봤고요. 자, 그런데 뭐 아시겠지만, 어, 굉장히 하운드가 계획이 철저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게, 자, 검은 사신의 완갑이라는 아까 보여드린, 네, 이런 카르마가 있었죠. 이 카르마는 치유량을, 어, 구십 퍼센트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루드밀라를 부관으로 사용하는 세이비어를 잡는데 굉장히 확실하게 제 역할을 하죠. 그런데 문제는 다른 좀 다른 부관들을 잡기가 수월하지가 않다. 그런데 방금 제가 보여드린 방법은 어, 원콤을 내기가 굉장히 쉬워요. 삼 단계 출혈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카르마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닷지 사용 시 자신에게 걸린 출혈 상태를 해제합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세 명의, 어, 본성 세 명의 방어군 중에 한 명이라도 이 카르마를 차고 있다면 사실 올킬은 거의 뭐 힘들다, 더크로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이런 카르마가 왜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더크로 루드밀라를 잡기가 굉장히 수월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이런 카르마가 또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카르마를 볼 수밖에 없죠. 현자의 로브를 눌러보시면 그러니까 모든 속성 상태일 때 닫지만 하면 다 상태를 <laughs> 지워버려요. 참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카르마 같은데 뭐 단점도 있어요. 왜냐면은 모피감이 삼십 퍼센트가 빠지기 때문에 이거를 차고 갔다가 원콤이 날 확률이 굉장히 크고, 좀 컨트롤을 잘 하시는 분들은 좀 사용이 좋은데, 어, 상대 방어군이 낫이다. 그런데 내가 공중에서 속성이 걸려버리면 사실 뭐 내가 닷지를 누르는 타이밍보다 에이아이가 나를 잡는 시간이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그 타이밍을 잡기가 수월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로브를 사용하는 게 좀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점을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루드밀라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이 점을 참고하셔서 한번 더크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남은 연휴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